여러분, 안녕하세요. 제 채널에 다시 찾아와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은 트로트 팬이라면, 또 골프 팬이라면 절대 놓쳐서는 안 될 이야기입니다. 화려한 무대 위에서 열창하는 트로트 가수들, 그들이 진심으로 존경하고 인생의 롤모델로 삼는 인물들이 따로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무대 뒤에서 묵묵히 훈련을 거듭하고 끊임없는 도전으로 세계를 사로잡은 여자 골프 선수들, 그 중에서도 특히 트로트 가수들과 팬들에게 진정한 영웅, 딸처럼 아끼고 싶은 사람, 본받고 싶은 여성으로 불리는 인물들이 있습니다. 오늘은 바로 그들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트로트 가수들이 직접 언급하거나 팬들 사이에서 회자되는 여자 골퍼 탑 텐. 과연 어떤 스타들이 리스트에 올랐을까요? 단순한 순위가 아닌 감동적인 사연과 뜻밖의 인연까지 준비했으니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십 위는 임희정. 최근 골프계에서 주목받고 있는 인물 임희정은 실력뿐 아니라 따뜻한 미소와 바른 인성으로 젊은 트로트 팬들 사이에서 새로운 바람을 일으키고 있다. 케이엘피지에이에서 여러 차례 상위권에 오르며 탄탄한 기량을 증명한 그녀는 현대적인 이미지 속에서도 전통의 미덕을 지키는 차세대 교두보로 주목받고 있다. 임희정이 트로트 팬들 사이에서 본격적으로 입소문을 탄 계기는 한 예능형 골프 프로그램에서였다. 해당 방송에서 그녀는 트로트 곡 사랑의 배터리를 깜짝 열창했는데 이 장면이 온라인을 통해 퍼지며 중장년층 팬들 사이에서 큰 반향을 일으켰다. 요즘 애중엔 이 친구가 제일 바르다는 댓글이 줄을 이었고 관련 영상은 수백 번 공유되며 화제를 모았다. 이후 임희정은 트로트 가수 홍진영과의 깜짝 만남을 통해 또 한 번 화제를 불러일으켰다. 한 스포츠 교류 프로그램에서 처음 만난 두 사람은 첫 대면임에도 불구하고 모녀 같은 케미를 자랑하며 친밀한 대화를 나누었고 네티즌들은 이 조합 앨범 내조라는 반응을 보이며 기대감을 드러냈다. 하지만 모든 관심이 긍정적인 것만은 아니었다. 방송에서 그녀의 지나치게 얌전한 모습에 대해 너무 영희 같다는 시선도 있었던 것. 그러나 임희정은 말보다는 행동으로 그런 시선을 바꿔놓았다. 촬영 종료 후 의자에서 넘어지신 노년의 관객을 조용히 도와 일으켜 세우는 모습이 스태프의 영상으로 공개되었고, 이를 본 많은 팬들은 이런 사람이 진짜다라며 진심 어린 찬사를 보냈다. 임희정은 이제 단순한 골프 스타를 넘어 전 세대를 잇는 따뜻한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하고 있다. 그녀가 앞으로 만들어갈 또 다른 교감의 이야기들이 기대된다. 구 위는 안선주. 조용하지만 강한 존재감으로 일본 제이엘피지에이 무대를 평정한 안선주는 현지 트로트 팬들에게 선주 언니로 불리며 오랜 세월 사랑받고 있다. 그녀는 화려한 언론 노출보다 실력과 인격으로 다가가는 진짜 스타다. 일본 투어에서 세 차례 상금왕을 차지하며 타이거 선주라는 별명을 얻은 그녀는 일본에서 오랜 시간을 보내면서도 한국인의 전통적인 삶의 방식을 고수해왔다. 설과 추석에는 직접 한복을 입고 집밥을 챙기며 선수 생활 중에도 한국적인 미덕을 잊지 않는 모습은 일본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 특히 한일 문화 교류 행사에서 보여준 트로트와의 인연은 지금도 회자되고 있다. 오사카에서 열린 한 공연에서 안선주는 트로트 가수 김연자와 함께 무대에 올라 아리랑을 열창했다. 두 사람의 진심 어린 무대는 현지 관객들의 눈시울을 붉히게 했고, 이후 일본 에스엔에스에서는 그날 무대는 평생 잊지 못할 감동이었다는 반응이 이어졌다. 화려함 대신 진중함을 선택한 안선주의 행보는 트로트와 닮았다. 진한 화장도 화려한 에스엔에스도 없이 조용히 경기에 집중하는 그녀의 모습은 겉보다 속이 중요한 음악, 트로트를 닮았다는 평가를 받는다. 오랜 팬들은 그녀를 묵직한 여장부라 부르며 그 가치를 인정해왔다. 비록 젊은 세대의 에스엔에스에서는 자주 언급되지 않지만 그녀에 대한 충성도는 여전하다. 이천이십삼 년 열린 한 팬사인회에서는 전체 팬의 팔십 퍼센트 이상이 오십 대 이상이었다. 그중 한 팬은 선주 씨는 우리 세대의 자랑이야. 요즘 애들이 뭘 알아라는 말로 뭉클한 세대의 감정을 대변했다. 지금도 안선주는 조용히 그러나 굳건히 자신의 길을 걷고 있다. 그녀의 존재는 오늘날 빠르게 변하는 스포츠계와 대중문화 속에서 한결같은 울림을 주는 귀한 목소리다. 팔 위는 이보미. 제이엘피지에이 무대에서 미모와 실력을 동시에 인정받은 이보미는 일본과 한국 트로트 팬들 사이에서도 특별한 애정을 받는 존재다. 그녀는 단순한 스포츠 스타를 넘어 전통과 품격을 지닌 공주님 같은 이미지를 통해 두 나라의 중장년층 마음을 사로잡았다. 일본 투어에서 이 회 엠브이피를 수상하며 최정상급 선수로 활약한 이보미는 한동안 가장 사랑받는 한국인 선수로 꼽히기도 했다. 화려한 수상 이력 못지않게 그녀를 돋보이게 만든 건 늘 단정하고 품위 있는 스타일, 그리고 한국적인 정서를 잊지 않는 태도였다. 이보미는 일본 팬들 사이에서 보미 히메 보미에 히메라는 애칭으로 불릴 만큼 특별한 애정을 받는다. 특히 도쿄의 한 이벤트에서는 중장년 트로트 팬의 요청으로 갑작스럽게 북극의 봄을 함께 부르게 되었고, 그녀는 흔쾌히 무반주로 노래를 이어갔다. 해당 영상은 일주일 만에 이백만 뷰를 돌파하며 큰 화제를 모았다. 그녀의 인성 또한 트로트의 미덕과 닮아 있다. 말 대회 우승 후 그녀는 경기 관계자들과 잔디 관리팀 등 스태프들에게 손편지로 감사를 전하는 것으로 유명하다. 이런 모습에 대해 가수 장윤정은 한 라디오 방송에서 보미 씨 같은 친구가 골프도 하고 트로트도 했다면 레전드 됐을 거야 라고 말해 공감을 자아냈다. 한편 최근 일본의 한 주간지에서는 이보미가 한국의 인기 트로트 가수와 과거 데이트를 했다는 의혹을 제기해 화제가 됐다. 양측 모두 이를 부인했지만 네티즌들은 두 사람 모두 따뜻한 영혼의 소유자니까 잘 어울린다며 오히려 두 사람을 응원하는 분위기였다. 경기장 안팎에서 보여주는 품격과 진심, 그리고 트로트와 어우러지는 인간미. 이보미는 지금도 수많은 사람들의 마음속에 단정한 공주님으로 남아있다. 칠 위는 박인비. 조용한 여왕 박인비는 화려한 언행 없이도 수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는 인물이다. 골프계에 살아있는 전설이자 트로트 팬들 사이에서는 품격 있는 딸 같은 존재로 오랫동안 존경받아 왔다. 이천십육 년 리우 올림픽 금메달을 차지하며 한국 골프 역사에 길이 남을 장면을 남긴 박인비는 그 침착하고 흔들림 없는 경기력으로 골프계의 김연아라는 찬사를 받았다. 꾸준함과 절제의 아이콘으로서 그녀의 행보는 곧 한국적인 미덕을 상징해 왔다. 트로트 팬들이 그녀를 각별히 아끼는 이유도 그 점에 있다. 한 방송에서는 가수 태진아가 자신의 콘서트에 특별 게스트로 초청했지만 박인비는 연습에 집중하고 싶다며 정중히 고사한 일이 있다. 이 소식은 오히려 팬들에게 깊은 감동을 주었고 이런 아이가 진짜 바른 사람이다는 찬사가 이어졌다. 그녀의 내면을 엿볼 수 있는 장면은 인터뷰에서도 드러났다. 한 매체에서 가장 후회되는 일이 무엇이냐는 질문에 박인비는 눈시울을 붉히며 부모님과 여행 한번 제대로 못 다닌 것이라고 답했다. 이후 그녀는 언론에 알리지 않고 조용히 가족 여행을 계획했고, 이를 전해들은 팬들은 이보다 더 한국적인 효심은 없다며 감탄을 금치 못했다. 물론 그녀의 조용한 성격이 오해를 낳기도 했다. 한 기자는 팬들과 잘 어울리지 않는다는 평가를 내렸지만, 이에 대해 가수 설운도는 그 친구는 말이 적지만 따뜻한 마음을 가진 아이야. 트로트 팬들이 가장 좋아할 성격이지 라고 직접 해명에 나섰다. 박인비는 말보다는 행동으로, 화려함보다는 진중함으로 살아가는 챔피언이다. 트로트를 사랑하는 세대가 그녀에게 깊은 애정을 보내는 이유는 단순한 골프 실력 때문이 아니다. 그것은 곧 그녀 안에 담긴 한국인의 따뜻한 정신 때문이다. 뷰위는 전인지. 화려한 성적만큼이나 환한 미소로 기억되는 전인지는 골프계의 웃음 요정으로 불리며 트로트 팬들 사이에서도 특별한 사랑을 받고 있다. 그녀의 존재는 단순한 스포츠 스타를 넘어 세대와 문화를 잇는 평화의 대사로 자리 잡았다. 전인지는 유에스 여자 오픈, 에비앙 챔피언십, 케이피엠지 여자 피지에이 챔피언십 등 세계 삼 대 메이저 대회를 석권한 엘리트 중의 엘리트다. 하지만 팬들의 기억 속 그녀는 언제나 웃는 얼굴로 남아있다. 언론은 그녀를 두고 꽃처럼 웃는 골퍼라 부르며 단순히 아름답다는 의미를 넘어 따뜻한 기운을 전하는 인물로 묘사했다. 특히 트로트 세대와의 친근한 교감으로도 유명하다. 케이비에스 전국 노래자랑의 특별 게스트로 출연한 전인지는 무대에서 칠십 대 참가자와 함께 찔레꽃을 부르며 화제를 모았다. 꾸밈 없는 목소리로 노래를 부르는 모습에 팬들은 트로트도 되는 천재인가 라며 환호했고, 방송 클립은 순식간에 온라인에서 입소문을 탔다. 가장 큰 울림은 그녀의 팬과의 진심에서 비롯된다. 부산에서 열린 한 대회에서 팔십 세 할머니 팬이 죽기 전에 너를 직접 봐서 더는 소원이 없다며 눈물을 흘리자 전인지는 따뜻하게 포옹하며 감동을 자아냈다. 이후 직접 병원을 찾아가 할머니를 다시 만나는 모습이 알려지며 에스엔에스에는 이런 선수가 우리 딸이었으면 좋겠다는 댓글이 넘쳐났다. 물론 그녀에게도 시련은 있었다. 한 비평가는 웃음 말고는 뚜렷한 카리스마가 없다며 그녀의 스타일을 평가절하했지만, 이에 대해 전인지는 조용히 이렇게 답했다. 웃음은 약하지 않아요. 웃는 사람일수록 강하다는 걸 보여드릴게요. 이 한마디는 가수 송가인에 의해 인용되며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었다. 전인지는 그 누구보다 부드럽고 그 누구보다 강한 선수다. 웃음으로 전하는 용기, 팬들과 나누는 따뜻한 진심은 트로트 세대가 그녀를 사랑할 수밖에 없는 이유다. 오 위는 김세영. 김세영은 골프장에서 누구보다 뜨겁게 싸우지만 코스 밖에서는 누구보다 겸손한 사람이다. 화려한 우승 기록 속에서도 한결같은 예의를 잃지 않는 그녀의 모습은 트로트 팬들에게 깊은 감동을 안겨주었다. 이천이십 년 엘피지에이 투어 챔피언십을 제패하며 세계 무대에서 자신의 존재감을 증명한 김세영은 여자 타이거 우즈라는 별명을 얻으며 강한 인상을 남겼다. 퍼팅 하나하나에 담긴 결의와 과감한 전략은 그녀를 불꽃 전사라 불리게 했다. 그러나 경기가 끝난 뒤 그녀는 언제나 고개를 숙이며 감사 인사를 잊지 않는 선수였다. 이런 겸손함은 트로트 팬들과도 진한 교감을 이루게 했다. 한 예능 프로그램 트로트의 맛에서 가수 진해성은 김세영에게 받은 손편지를 공개하며 감동을 전했다. 자선 골프 대회에서의 공연 이후 그녀가 직접 손으로 감사 편지를 써 보냈다는 이야기였다. 방송 후 시청자들은 이런 인성이 진짜다라며 그녀의 진심에 박수를 보냈다. 특히 그녀의 인성이 돋보인 순간은 우승 세리머니에서도 나타났다. 대부분의 선수들이 눈물을 흘리며 기쁨을 표현하는 자리에서 김세영은 조용히 코치진에게 구십 도로 깊게 인사했다. 이 모습은 중장년층 시청자들에게 큰 울림을 주었고, 이런 교육을 받은 아이가 자랑스럽다는 찬사가 이어졌다. 한편 과거 그녀가 인터뷰에 자주 응하지 않는다는 이유로 소통을 꺼리는 선수라는 오해를 받은 적도 있다. 그러나 이후 알려진 바에 따르면 당시 그녀는 중병을 앓고 있는 어머니를 돌보느라 바쁜 시간을 보내고 있었고, 그 사실조차 동정을 받기 싫다며 알리지 않았던 것이다. 이 소식이 전해진 뒤 가수 김수찬은 세영 씨처럼 묵묵히 효도하는 사람이 진짜 스타다라며 그녀를 응원했다.
강함과 따뜻함을 동시에 지닌 김세영.
트로트 팬들이 그녀를 사랑할 수밖에 없는 이유는 승부의 세계 속에서도 변치 않는 그 인간적인 온도 덕분이다. 사 위는 유소연. 골프 실력과 학문, 그리고 따뜻한 마음까지 모두 갖춘 유소연은 트로트를 사랑하는 중장년층 팬들 사이에서 완벽한 조카딸로 불린다. 그녀는 화려한 말보다 진심으로 살아가는 모습으로 품격 있는 스타란 무엇인지 보여주고 있다. 고려대학교를 졸업한 유소연은 실력뿐 아니라 학문적 깊이까지 갖춘 몇 안 되는 지성파 골퍼다. 이천십일 년 유에스 여자 오픈에서 우승하며 세계적인 선수로 발돋움했지만 언제나 겸손한 태도로 팬들의 사랑을 받아왔다. 언론은 그녀를 골프계의 여신이자 공부의 신이라 소개하며 지성과 실력을 모두 인정했다. 이런 그녀에 대해 가수 현숙은 케이비에스 불후의 명곡에서 나에게 아들이 있다면 유소연 같은 아이와 혼사를 맺고 싶다고 말해 화제를 모았다. 방송 직후 중장년층 커뮤니티에는 현숙 언니 말이 딱이야. 이런 아이는 가족으로 맞이하고 싶다는 댓글이 줄을 이었다. 유소연은 방송 노출은 적지만 조용한 나눔의 실천가로도 잘 알려져 있다. 경제적 형편이 어려운 골프 유망주들에게 장학금을 전달하거나 병원에서 익명으로 봉사를 이어가는 모습은 그녀가 얼마나 진심 어린 사람인지 보여주는 단면이다. 최근에는 한 원로 트로트 가수와 함께 병원 봉사를 하는 장면이 포착되며 다시금 팬들의 감동을 자아냈다. 그녀의 조용한 성격은 때로 오해를 불러일으키기도 했다. 한동안 일부 온라인에서는 너무 냉정해 보인다는 반응도 있었지만 엠비씨 사람이 좋다에 출연해 어린 시절 암으로 세상을 떠난 아버지를 떠올리며 눈물을 흘리는 모습이 방송되자 분위기는 급변했다. 방송 후 한 시청자는 이런 아이를 욕하다니 우리가 사과해야 할 사람이다라는 글을 남기기도 했다. 유소연은 말보다는 삶으로, 겉모습보다 내면으로 감동을 주는 인물이다. 트로트 팬들이 그녀를 특별히 아끼는 이유는 단순한 성적이 아니라 그 안에 담긴 따뜻한 인품과 고운 마음 때문일 것이다. 삼 위는 김효주. 김효주는 말수는 적지만 마음은 깊다. 화려한 스캔들 없이 묵묵히 제 길을 걸어온 그녀는 트로트 세대 팬들에게 이 시대의 이상적인 소녀로 불리며 오랜 사랑을 받고 있다. 십구 세의 나이로 메이저 대회 우승을 차지하고 한 라운드 백심이라는 놀라운 기록을 세운 김효주는 일찍이 세계 무대에 자신의 이름을 각인시켰다. 그러나 그녀의 진짜 매력은 경기력 너머에 있다. 화려하지 않고 소탈하며 항상 겸손한 태도는 전통과 안정을 중시하는 트로트 팬들의 정서와 자연스럽게 맞닿아 있다. 그녀의 효심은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울렸다. 예능 프로그램 힐링캠프에 출연한 김효주는 우승 상금을 받을 때마다 시골에 있는 외할머니 댁을 수리하는 데 썼다는 사연을 전했다. 이 이야기의 출연자였던 트로트 가수 김용임은 눈시울을 붉히며 효주는 우리 세대가 본받아야 할 소녀 같은 사람이다라고 말했다. 이천이십일 년 시상식 무대에서는 가수 송가인과 함께 찔레꽃을 듀엣으로 불러 큰 반향을 일으켰다. 전통적인 감성과 청량한 음색이 어우러진 이 무대는 세대의 황금 조우라 불리며 수천 건의 공유를 기록했고 특히 중장년 팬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겼다. 한편 그녀의 순수한 성격이 드러나는 일화도 화제가 됐다. 한 방송에서 가스레인지를 켜본 적이 없다고 고백해 출연진을 놀라게 했고 이를 본 시청자들은 딱 우리 막내 같다. 귀엽고 순한 모습이 정기 간다는 반응을 보였다. 조용하지만 단단한, 소박하지만 깊은 감동을 주는 김효주.
그녀는 지금도 변함없는 모습으로 트로트 세대 팬들의 마음을 따뜻하게 채워주고 있다. 이 위는 고진영. 고진영은 말보다 행동으로, 화려함보다 진심으로 기억되는 선수다. 그녀의 조용한 존재감은 골프장을 넘어 트로트를 사랑하는 세대의 마음까지 깊이 파고들었다. 팬들은 그녀를 진흙 속에서 피어난 연꽃 같다며 깨끗하고 품위 있는 에너지로 추앙하고 있다. 엘피지에이 다수의 우승을 거머쥐며 세계 랭킹 일 위 자리를 수차례 지킨 고진영은 포스트 박인비라 불리며 한국 여자 골프의 차세대 여왕으로 우뚝 섰다. 그러나 그녀의 진짜 매력은 그 성적 이면의 겸손함과 따뜻함에 있다. 늘 차분한 말투, 신중한 행동, 그리고 감정에 휘둘리지 않는 태도는 트로트 세대가 사랑할 수밖에 없는 바른 인물상을 그대로 닮아 있다. 그녀를 향한 사랑은 음악으로도 이어졌다. 트로트 가수 진성은 고진영에게 영감을 받아 조용한 불꽃이라는 곡을 직접 작곡했다. 이 곡은 고진영이 에이엔에이 챔피언십에서 우승한 직후 케이비에스 전국 노래자랑에서 헌정곡처럼 울려 퍼졌고, 시청자들은 이 시대의 진짜 챔피언에게 바치는 찬가라며 감동을 나눴다. 이천이십삼 년 한 팬 미팅 행사에서는 또 하나의 인간적인 장면이 전해졌다. 무대에서 팬들과 인사를 나누던 고진영은 휠체어를 탄 중년 팬이 손을 흔드는 모습을 발견하고 직접 내려가 손을 잡아 무대로 이끌었다. 이 장면은 촬영된 영상이 틱톡을 통해 퍼지며 천사 같다. 그 자체로 위로가 되는 사람이라는 반응을 얻었다. 한편 그녀는 차분한 성격 탓에 한때 냉정하다. 기자들과 잘 소통하지 않는다는 오해를 받기도 했다. 그러나 이에 대해 가수 설운도는 케이비에스 가요무대에서 진영이는 감정이 깊고 단단한 친구야. 트로트 앨범을 낸다면 분명히 성공할 거다라며 그녀의 내면을 옹호해 눈길을 끌었다. 고진영은 소리 없이 피어나는 불꽃이다. 트로트 세대가 그녀에게 보내는 사랑은 단순한 경기력에 대한 존경이 아니라 그 안에 담긴 바른 마음과 깊은 사람됨에 대한 진심 어린 공감이다. 일 위는 박세리. 박세리는 단순한 스포츠 스타를 넘어 한 시대의 상징이자 세대 전체의 위로가 되어준 인물이다. 그녀가 맨발로 우승을 차지하던 순간은 단지 골프의 한 장면이 아니라 트로트를 사랑하는 세대에게 희망이라는 이름의 전설로 각인되었다. 천구백구십팔 년 외환 위기로 나라 전체가 흔들리던 시기, 박세리는 유 우민스 오픈에서 맨발로 물웅덩이를 건너 우승을 거머쥐며 국민 영웅으로 떠올랐다. 당시 이 장면은 케이비에스 뉴스와 함께 전국에 방송되었고, 트로트계의 거장 태진아는 그 장면을 보며 눈물이 났다고 회상한 바 있다. 이후 박세리의 스토리는 수많은 트로트 가사에 역경 속 희망의 상징으로 담기게 됐다. 트로트계와의 인연도 깊다. 불후의 명곡에서는 장윤정이 박세리에게 보낸 손편지를 공개하며 어릴 적 나에게 세리는 진짜 영웅이었다는 고백으로 감동을 자아냈다. 또한 김연자와 함께 진행한 자선 경매 행사에서는 그녀의 경기용 장갑이 백만 원에 낙찰되며 그 상징적 가치를 다시금 증명했다. 박세리의 인간적인 면모는 수많은 사람들을 울렸다. 유퀴즈 온 더 블럭에 출연한 그녀는 어린 시절 어머니가 설거지 아르바이트를 하며 자신을 뒷바라지했다는 이야기를 하며 눈물을 보였다. 방송 이후 중장년층 팬들은 이런 딸이 있다는 것만으로도 대한민국은 위대한 나라라며 깊은 감동을 표현했다. 이천십이 년에는 자선 행사에서 발생한 작은 오해가 있었지만 이 또한 그녀의 진심을 확인하는 계기가 되었다. 일부 언론은 그녀가 트로트 가수들과 함께한 기부 활동에 불참했다는 오보를 냈고, 이에 논란이 일었으나 곧 사실이 아님이 밝혀졌다. 이에 가수 남진은 박세리는 말없이 행동하는 진짜 영웅이다라고 단호히 말하며 그녀를 옹호했고, 많은 팬들이 그 말에 고개를 끄덕였다. 박세리는 지금도 맨발의 전설로 기억되지만 트로트 세대에게는 그 이상이다. 그녀는 묵묵히 걸어온 길로 수많은 사람들에게 위로와 용기를 건넨 조용하고 강한 시대의 아이콘이다.